자, 조식을 또 먹으러. 아침이라 수영장에 사람이 아무도 없군요.
여덟 시.
이렇게 아무도 없을 때가 좋은 것 같아.
맞아. 그러면 일로 해가지고, 어, 애들 오늘 재밌게 노네.
음. <laughs> 어우, 햇볕 나니까 덥긴 더워요.
그지? 와, 햇볕 나니까 엄청 예쁘다. 여기 이렇게 풀, 메인 풀장이 있어. 와, 이쪽 방향도 너무 예쁘다.
음, 음.
응?
날씨가 좋아서, 그지?
응, 좋다.
오늘 또 조식 먹고 체크아웃하고 이제 이동해야 되는 날이라,
응, 오, 응.
아, 한 시간 반을 가야 됩니다. 파타야까지.
파이팅.
<laughs> 아니, 커피 많이 먹으면 잠 못 잔다면서 아침부터 두 잔씩이나 먹어도 되겠어?
응. 아침에 먹어야 되니까 몰아서 먹는 거야. <laughs> 오후에 못 먹으니까 이게 약간 폐해래.
<laughs> 어. 아, 아니, 근데 아침에 두 잔 먹으면 오후에 한 잔 더 먹는 거랑 달라?
왜? 응. 카페인은 반감기라는 게 있어요. 줄고 여섯 시간 동안 반 정도 줄고 그 다음에 또 줄어요. 그러니까 지금 딱 먹고 그러면 자기 전에는 충분히 싹 없어지는 거지.
어.
그 몸에 남아있으면 수면을 방해하거든.
아, 우리 마누라는 <laughs> 책을 많이 봐서 그런가? <laughs> 이거 너무 똑똑해서 내가 무슨 말을 했다가 이렇게 찍소리도 못하는 게 너무.
어, 오빠가 이거 약간 찐따라, 찐따 화법이라 그랬는데?
아, 아, 찐따화법 이렇게 하면 약간 아싸 화법.
대, 아싸 아빠?
어, 정색하는 거. 웃자고 한 얘기 <laughs> 죽자고 달려드는 거.
아닌데요? 이러면서. 수면이 방해 있어요.
방사능도 아니고 반감기가 있어. 어,
카페인도 몸에 이제 남아있으면 잠을 못 자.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잘 잔다라고 착각한대.
음,
그래서 딱 열두 시 이전에 먹고 끝. 그러면 한 열 시에 잔다 했을 때 수면하기 딱 좋지.
음. 낮 열두 시 이전에 먹고 끝이라고?
아, 그럼요.
아, 너무 가혹하다. 어. 일상생활에서 점심 먹고 약간 커피를 되게 많이 마실 텐데, 그치?
응. 점심 먹고, 그치.
많이 그러잖아, 점심 먹고 나서. 어. 약간 입가심 겸 졸음 방지 겸.
응.
어.
근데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 우리 습관이거든.
어.
그래서 조금 이제 좀 바꾸는 거지.
어.
다른 티라던가.
아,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을 거야. 자기는 워낙 아홉 시, 열 시에 자니까 그 반감기 고려해도 열두 시 전에 먹어야 되는데 뭐 열두 시에만 자려 그래도 점심 먹고는 한 잔 해도 되지 않을까?
응. 어. 아, 그래.
어.
한 잔.
음. 아니, 어떻게 사람이 아홉 시에 자서 아홉 시에 일어날 수가 있어. 아니, 내가 뭐 이제 그런 사람들 있잖아. 아홉 시에 자서 네 시, 다섯 시에 일어나고 막. 그러면 차라리 아 그냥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 <laughs> 일찍 자고 아, 늦게 일어나니까 너무 신기했어.
항상 우리 가족도 모두가 신기했어.
어.
<laughs> 쟤는 왜 어- 대학생인데도 저러나.
내가 잠만 조금 없었어도 내가 서울대 갔다. 어? <laughs> 내가 진짜, 아, 내가 잠 때문에 내가 공부를 못했어.
좀 많이 자긴 해.
응,
야, 고등학교 그 수업 시간 생각하면은 정말 아무것도 할 시간이 없었겠다.
응, 없었어.
잠.
응. 학교 가고 야자 딱 하고 오면 기절.
어. 어.
끝. 맞아. 어, 오빠는 야자 없었지.
우리 학교는 야자 없었어.
그니까. 우리 시골이라 가지고 열한 시까지 야자했어.
근데 야자가 진짜 도움이 안 된다니까.
맞아.
어.
그냥 차라리 집에서 편안하게, 어, 맞아.
거기 앉혀놓고 또 책걸상 얼마나 불편해 교실에.
앉혀놓고. 맞아.
여기서 어? 지금 어, 야자 안 한 저는 서울대를 갔으니까.
야, 열한 시까지 대단하지. 어,
<laughs> 조식을 맛있게 먹고 이제 슬슬 가서 체크아웃 준비를 할까요?
아,
이제 파타야로 가야 됩니다.
저, 너무 빨리 들어가는 거 아니야?
Which is that uh, where offer the sit inside have the raining right now.
아, really? Okay, we finish. So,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아직 비가 또 부슬부슬 온다고 하니까. 자, 갑시다.
갑시다. 어, 비 온다. 일로 해서 가자.
어, 빨리 갑시다.
그치?
음.
오케이. 이제 이동할 준비 하십시다.
자, 체크아웃. <laughs> 어제 내가 몸부림치며 잔 흔적이.
용트림?
어. 근데 여기가 방이 좀 이렇게 크진 않았던 것 같아. 내가 이 카바나 룸 있잖아.
응, 응,
pool access room이 복층이랑 단층이 있었는데 사진상으로는 나 복층까지 귀찮 필요하겠어?
응. 아,
너무 귀찮지 않을까 싶어갖고 단층으로 했는데 이 면적이면 사실 복층이면 더 좋긴 하겠네.
어, 어. 근데 복층에는 뭐가 있지?
위에 층에 침대가 있고요.
음,
침실이 있고 밑에 층은 그냥 거실이니까 놀 때는 밑에 층에서 놀다가 이제 수영하고 위에서 이 침실 딱 있고 이게 더 좋겠네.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아이고,
그래서 다음에 만약에 이제 이걸 알았으니까 지금 다시 고른다면 복층 카바나 룸을 고를 것 같긴 해.
아,
카바나는 좋긴 좋은데. 그지?
어, 맞아. 어,
그리고 사실 예, 그렇게 날씨가 안 더워가지고 우리가 어, 풀 액세스를 해놓고 그렇게 막 풀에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내 말이. 아우, 왜 날씨가 안 더운 거야?
그러니까. 참고로 지금 이동하는 안다즈 파타야도 pool access <laughs> room을 당연하지만 어,
아, 진짜? 아, 역시 우리 오빠가 아주 풀에 그냥.
어, 풀에 집착하는
그냥 이러고만 다니면 너무 좀 그렇잖아.
어 근데 그거 하나 걸치니까 되게 어 좋네.
딱 하나 걸치니까 어, 아주 좋네.
되게 큰 고민 없이 샀는데 되게 잘 샀어.
너무 잘 샀다. 거의 뭐 오 분, 오 분도 안 걸렸지?
어 파타야로 가보겠습니다. Thank you. 아, 난 저쪽으로 탈게. 어.
가쿤카.
아, 아, 잘했습니다.
어, 차가 높아갖고. 어.
화장실 잘 갔다 오셨어요?
응. 어, 확실히 뭔가 교외 느낌이 확 물씬 나는 이런 길을 고속도로를 달려갖고.
약간 이제 우리나라 치면 강원도 가는 거.
아, 그렇지. 바닷가로 가는 거.
바닷가.
어. 파타야. 파타야. 아, 여기 안다즈라고 써있네요.
적혀 있어요.
음. 자, 안다즈에 왔습니다.
와, 이 느낌.
어, 오래 걸렸어. 한 시간 반 좀 더 걸린 것 같아. 한 시간 오십 분?
진짜.
어, 안다즈.
이게 그거네.
음.
오빠는 이거 하나 내시고요.
음. 일단 내려서 낼 거야.
내려서 하고.
어.
땡.
Thank you. 음.
오빠 역시 안다즈는 이렇게 우리가 좋아하는 기분 좋아.
어, 이렇게 들어올 때부터 우리 약간 딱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역시.
지금 첫인상이 우리가 그 안다즈 발리 갔을 때랑 되게 좀 비슷해.
오,
그치?
비슷해.
어. 여기도 이제 약간 village 컨셉일 것 같은. 어.
근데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음.
그래서 굉장히 깨끗해서 우리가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
음. 음, 맞아.
너무 예뻐. 나무 봐. 진짜 나무.
일단 저렇게 풀, 나무 이런 게 많으면 좋아합니다. 좋아하고 있다. <laughs>
아, 진짜 멋있다. 너무 멋있어, 오빠. 이거 내가 옛날에 만화 속에서 보던 그런 나무야.
엄청 큰 나무, 그지?
어, 근데 너무너무 예쁘다. 이걸 이렇게 받침대로 애들 받쳐놨구나. 또 해놓고, 여기가 오빠.
음.
우리는 어느 쪽이에요?
우린 여기서 좀 들어가야 될 거예요. 풀장이 있는 대로. 어, 일단 체크아웃을 하시죠. 아, 체크인을 하시죠. <laughs> 체크인부터 하시고 좀, 네.
네. 국물 먹고 있는 거.
음.
음, 음, 맛있어.
식혜인가?
수정과 플러스 되게 맛있는. 헉, 너무 맛있는데? 이거 좋다. 이거 하나 사가야겠다.
음, 그치. 귀엽다.
음, 이거 좋다.
어. 방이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해서, 어, 먼저 식사를 하러 해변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배, 배가 고파요. 네.
네.
카쿤카. 어.
아이심. 야! Thank you. 구경하러 갑니다.
음, 갑니다.
나 지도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음, 어, 지도 안 주디?
어.
받았어야 되는데.
한번 물어봐야겠다.
어.
하, 어,
식당에 있지 않을까? 달라고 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한번 물어보고.
음.
아, 야.
어, 근데 더워.
더워.
방콕보다 훨씬 더워 지금 여기가. 어. 어, 햇빛이 지금 바다에 지금 방콕하고, 방콕은 좀 계속 날씨 흐렸잖아요.
와. 어, 어.
그죠? 어, 근데 지금 여기 이렇게 fish club 식당이 있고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바로 앞에 이제 infinity pool이 이렇게. 어.
만 원. 만 원. 너무 잘 샀어. 이 신발 진짜 다
이 모자가 이게 철사가 들어있어갖고 좋다는 거지?
이렇게 되기도 하고
어. <laughs> 아, 진짜 찐따 같다. <laughs>
햇빛이 정말 다 가려줄 수 있어. 너무 좋아.
왜 예쁜 얼굴을 가리고 다녀?
아니 햇빛이 피부가 기미를. 어쨌든 제가 나중에 쇼핑템을 한번 쫙 풀어봐야 되겠어요.
어.
왜냐면 진짜 놀러 올 때 비싼 거 다 필요 없거든.
어, 어.
가방 이런 것도.
음, 음.
요런 거 진짜 만 원, 만 원, 레깅스 만 원. <laughs> 이렇게. 음, 그래도 레깅스 룰루레몬이라 십만 원짜리. <laughs> 아주 합리적인 소비를 했어요. 음,
여기가 이제 해변에 이렇게, 그지? 풀이랑 저렇게 발리랑 비슷하게 돼 있는데 좀 다르네. 그지?
다르네.
해변하고 거리가 저렇게 좀 있고, 여기가 더 아무것도 없는 동네라서 사누르보다.
어, 그러네.
사누르는 저기에 이제 막, 어, 사람들 지나다니는, 어, 그리고 인피, 여기가 infinity pool 이렇게 해변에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fisherman 클, fish club.
맞아. 사람들도 막 다니고.
여기 fisherman club이 아니라 fish club이네.
피시클럽.
어, 물고기들이 노는 클럽이네, 여기. 어부들이 아니라.
와, 여기가 오빠 훨씬 시원하다. 그늘이라.
음.
나무 그늘이라. 맛있어.
나는 포케. 포케.
일단,
음.
한 입만 주면 안 돼?
음, 나 다 먹었는데?
어, 밥, 줘봐.
음.
남았네, 밥.
음.
밥이에요?
음.
음.
음, 음.
되게 배가 고팠구나 우리 애기. 자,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켜서 마시고 있고요. 또 이제 숙소를 옮기자마자 다시 또 저렇게 독서 삼매경에 빠지신. 좋다, 그지? 이따가 저 바- 해변으로도 한번 나가봐야 되겠다.
와, 물에만 들어가도 좋다. 시원하다.
음. 근데 지금 날씨가 햇볕이 너무 뜨거워갖고.
와, 진짜 같은 나라 맞아? 아까 방콕에서랑 너무 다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신발 안 신으면 자기가 지금 발바닥 뒤어.
와, 자기야, 나 지금 너무 뜨거워서 깜짝 놀랐어, 지금.
그러니까.
어떡해.
우리 그때 식스센스에서 왜 기억나지?
그러니까 저에게 신발을 좀 가져다 주시겠어요?
어. <laughs> 그래서 안 갖다 주면 못 가는 거야?
어, 못 갈 것 같아.
<laughs> 아니, 슬리퍼 왜 이렇게 귀여운 거?
너무 편해. 근데 귀엽고 편해.
어.
너무 귀엽지?
음.
진짜 이거 가서 하나 또 살려고. 색깔별로 사야겠어. 진짜 편하다.
폭신폭신하니 편해 보이네.
되게
어. 새로 생겨서 그런지 사람이 많진 않아, 그지? 우리가 저기 시암파라곤에서 사놓 귀여워서 사놓고
그러니까 먹을 타이밍이 없었거든?
그 하프 물범과 눈토끼.
너무 귀, 너무 귀여운데 어떡하지? 또 그림, 이 딱 그림의 떡이구나.
어, 그렇지.
귀여운 것들.
근데 되게 맛이, 맛있어 보이긴 한다.
먹을 거야? 그지?
음, 찹쌀떡이잖아.
찹쌀떡 너무 귀여워. 얘들아, 너희 너무 귀여워. 이거 한번 꽂아볼까?
음. 야, 그거 어떻게 먹냐?
두두두두두.
귀여워서. 어? <laughs>
아, 귀여워. 아, 얘가 진짜 귀여워. 오빠 만져봤어? 아, 미쳤다.
어.
아, 진짜 만져볼래? 살짝 통통 쳐봐. 와,
<laughs>
미쳤지? 어떡해?
어떻게 먹어야지.
어떻게 먹어야 돼?
<laughs>
어떡해? 아. 띠리리리 띠. 자기 먹을래?
응.
뭐 먹을래?
어, 자기 먹고 나와.
사진 좀, 좀 찍을까? 눈 마주쳤어. 못 먹어.
<laughs> 좋아. 내가 먹어.
아니, 안 돼. 어, 안 돼. 이거, 야, 이거 너무했다. 이렇게 귀엽게 만들어 놓고 어떻게, 토끼가 그나마 조금 덜 귀여우니까 토끼부터 먹을까?
<laughs> 토끼는 왜 또 덜 귀엽다고.
어? 아니, 그냥 불쌍한 게 아니고 조금.
<laughs> 불쌍하게. <laughs>
음, 음.
맛있어?
약간, 망고랑, 음.
어. 들어있는 게 그냥 팥이 아니구나.
먹어봐.
난 이거 먹을래.
아, 엉덩이부터. 제발. 내가 찍어야 되는데, 오빠. 제발.
이건 팥이다.
음.
음, 팥.
맛있다. 나도. 음. 맛있다.
음,
이거 좀 차가웠을 때 먹으면 더 맛있었겠다.
음. 근데 우리나라 찹쌀떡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뭐, 그치? 이게 좀 덜 쫄깃하네. 우리나라 찹쌀떡보다.
응, 맞아.
쫄깃쫄깃해 맛있는데.
맞아.
<laughs> 잘 먹네 귀엽다더니. <laughs> 한번 먹으면, 한번 먹기가 어렵지.
응.
<laughs> 먹으려면 깨끗하게 다 먹어주든지, 이 더 잔인하게 이렇게 더 불쌍하게. 아으. 아니, 그니까 진짜 약간 정서가 좀, 너도 물론 귀여워서 샀으니까 이게 잘 팔려고 한 건 알겠는데 굳이 귀여운 모양으로 먹는 걸 만드는 것도 좀 이상하긴 하다, 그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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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자, 지금 이제 우리 방에 왔는데 사디캅.
사와디카.
<laughs>
컴컴카. <laughs> 들어오시면 뭔가 이것이 태국의 어떠한 그런 전통의 느낌일까요?
음.
그래서 이렇게 저쪽이 참, 어, 예쁜 존입니다.
음, 예쁜 존.
아, 예쁜 존. 어, 여기 이런 것도 있어, 자기야.
어?
어, 이거를 이렇게 다 쳐볼까?
오.
아, 여러분. 우와. 우와, 무슨 일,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와. 아, 이건 또 우리 저 안다즈 발리의 프로세스하고 느낌이 또 확 다르네요.
우와, 완전.
약간 더 무슨 워터파크에 있는 것 같은 객실 느낌이야.
어, 그지? 우와, 자기야. 이렇게 돼 있어. 오, 대박.
음.
마을, 마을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약간 그 수상 마을 같은 그런 느낌?
맞아.
어.
어? 어, 애들이 막 하는 거 소리 들리지?
어, 어. 아, 저기 있다.
어디?
미끄럼틀. 저기 있어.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있어?
어.
와, 자기야, 약간 놀이, 저기 워터파크 이런 느낌인데?
어. 빨리 올라오세요. 저 님 안에다가 앉혀놓고 저는 미끄럼틀 타러 가야 됩니다.
아, 같이 가요. 나 선크림 바르고 가자.
<laughs>
오케이. 너무 좋다.
화장실은 어때?
화장실 가보자.
음.
자, 일단 문을 닫을게요.
음.
와, 너무 재밌어. 약간 진짜 무슨 공원.
약간, 어, 약간 그 워터파크 유수풀 같은 그런 느낌?
어. 그치?
어, 어.
유수풀에 집이 둥둥 떠 있는 것 같은 귀여운 느낌.
그렇지. 어.
화장실은 여기입니다. 어머! 엄청 커.
욕조가 밥, 밥그릇인데?
자기야. 밥그릇 자기.
어, 저기서 저의 육수를 우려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오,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뭔가 빨간색 포인트, 와인색 포인트로.
어. 뭔가 되게 지금 방콕하고 파타야하고 두 군데 호텔을 와봤는데 왜 이렇게 호텔들이 어, 좀 대형 호텔이 안 돼도 불구하고 약간 부티크 호텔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응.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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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저희가 원래 부티크 호텔 잘 안 가는데 어, 조잡스러워서 안 가는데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조잡하다는 뜻이죠. 어, 약간 이런 것들이 포시즌 좀 기대해 봅니다.
네.
어, 포시즌 기대해 보. 여기가 너무 예쁘다.
음,
어머, 여기 앉아가지고 이런 약간 부채도 있고요.
음.
어, 이건 되게 한국 것 같아.
어, 그러니까.
그치?
음.
좋다.
음, 이런 느낌적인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음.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미쳤어요.
음.
역시 안다즈가 작은 마을이라는 컨셉을 충실히.
음. 맞아. 아, 예쁘다.
그치? 옆집에 누가 있는지 되게 궁금하네.
어.
와. 어. 아니, 풀장이 너무 재밌게 생겼어, 그치? 오, 자기 괜찮아?
어, 어.
안 다쳤어? 어.
하고 큰일 날 뻔했어. 여기 뭐 이런 거 항상 몸으로 체험하는 스타일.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잠깐 간 좀 주워 담고.
<laughs> 하루에 한 번씩 넘어질 뻔하는 것 같은데.
어, 그래서 내가 없나? 어, 안녕.
꽂으시는군요. 오늘도.
꽃향기만 남기고 왔다. <laughs> 머리 조심.
어.
오, 미끄럼틀 대박 사건, 자기야. 자기야.
아, 있어.
미끄럼틀 대박이다, 진짜.
슬라이드.
대박 사건. 어. <laughs> 미안.
와, 미끄럼틀이다.
우리 애기가
노래를 부르던.
노래 부르다.
어, 좀 무서운데? 막상 올라오니까.
자기야. 우와.
그지?
우와. 대박. 오, 오. 자기야, 자기 어딨어? 나도 갈게. 여보. 어, 약간 무서워.
<laughs> 아니, 되게 짧은데.
너무너무 스릴.
어, 짧은데 되게 무섭지.
어, 너무 짜릿해.
어, 조금 더 길었어도 재밌었겠다.
어, 코가. 코가.
코를 자꾸 타야 돼. 나도 코에 물 엄청 들어가 들어갔어.
와, 완전 마지막에 팍!
어. 그지, 자기야.
응?
여기서 이렇게 보는 풍경이,
응, 어, 너무 힐링이다.
그러니까 뭔가 그 풀을 되게 보는 재미가 있게 해놔가지고.
음. 음. 완전 힐링이다. 네? 안 돼.
약간 수영하고 힘 빠져가지고, 그지?
음, 얼굴도 엉망이야. 선크림 더.
저는 얼굴이 원래 엉망이라.
아, 왜 저래? 아, 왜 저래?
여기 햇빛 차도 좋아갖고 금방 마름.
어, 완전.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노닥노닥 할 수 있고, 이렇게 풀로 바로 연결이 돼서 엄청 편합니다.
이 도심 속 호텔을 우리가 막 뭘 해야 될 것 같단 말이야.
음.
근데 여기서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는 느낌.
좀 놀러도 다니고 식당도 예약해서 먹으러 가고.
어, 어, 어. 근데 여기는 가만히 있어도 된다 이런 느낌.
어.
어? 이거 되게 편한데?
음. 푹신푹신함.
어. 어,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너무 좋다. 여기 딱 얼굴 가리면서, 햇빛 가리면서 책 보기.
음.
어, 딱 좋다.
여기가 이제 그 deluxe lagoon access인데, 어, 방이 조금 큰데 이 단이 이 lagoon pool하고 조금 이렇게 단이 만들어져 있고 그래서 좀 멀어요, 객실하고. 근데 그냥 pool access, lagoon access는 저렇게 풀에서 바로 들어가게 돼 있어서 약간 취향 따라. 내 생각에 애들 데려오면 오히려 여기보다 이 저 단 없는 저쪽이 더 나을 것 같아.
응. 그런가 봐.
그치? 어.
자기야, 고기 좀 잡아와.
음. 어?
여보, 고기 저 배 띄워갖고 고기 좀 잡아주세요.
<laughs> 아, 그러게 약간 어촌마을 같은 그런 느낌이 있다, 그지? 이게 집 앞 계단에서 셀카 삼매경, 셀카 삼매경이신.
어? 아.
그러면 식당이 지금 저기 식당 뭐 써있는 거 봐봐요.
나 여기 서 있는데?
어우, 야, 빨간 수영복 엄청 눈에.
와. 굉장히 팔에 근육이. 자.
자, 인증사진 찍었으니까 이제.
<laughs> 아니야. 와, 근데 너무 재밌어, 자기야.